아, 매장에 보니까 이 알껍데기들이 있는데 저희 매장에서 이제 다양한 파충류들 번식을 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sunbeam snake도 나왔고 오늘은 이제 red bearded들, 용암 bearded들도 번식이 됐는데요. 오늘도 이제 알껍데기가 또 하나가 보이길래 뭐가 나왔나 하니까 저희 스텝이 뭐가 나왔다고 저희한테 보고를 해요. 자, 어떤 게 나왔을지 한번 봐볼게요. 여기 있는 건 다 톡톡이에요. 자, 어떤 게 나왔냐면요. 짜잔. 자, 초점이 더럽게 안 잡히네. 쥐똥만 해가지고. 자, red eye armored skink가 드디어 번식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armored skink 번식은 생각보다 까다로운 편이에요. 알은 이제 일 년에 한두 번씩은 낳긴 하는데 얘네들이 이제 온도나 이런 부분 때문에 부화를 많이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저희 매장에서도 지금까지 armored skink를 수차례 번식을 했고요. 이번에도 또다시 한번 또 성공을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너무 어린아이여가지고 얘네들을 일단 세팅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새끼 때는 이제 어미하고는 다르게 눈에 이 빨간색 라인이 없고 그리고 머리 색깔이 좀 밍숭맹숭한 편이에요. 일단은 잠깐 다른 데다 넣어주고 싶긴 한데, 와, 근데 너무 작다. 방금 막 나왔네. 음, 하지 말라고 막 소리 낸다. 자, 이 아이가 바로 armored skink의 베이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어미하고 다르게 이 베이비들을 이제 찾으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사실 어미도 인기가 많긴 한데 이 베이비는 없어서 못 구해요. 얘네들은 분양가가 높아도 많은 분들이 막 달라고 난리가 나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이 국내에서 번식된 새끼들은 한국의 이제 기후에 적응을 해가지고요, 조금 더 키우기가 원활하다는 그런 매력이 있고, 또 기생충이라던가 아니면은 애들의 이런 뭔가 수명적인 부분에 대해서 오류가 없다 보니까 키우기가 특히나 좋은 거죠. 아, 또 부화시켰어. 난 그냥 번식왕이다. 그냥 다 번식킨 것 같아. 아까 전에 panther gecko도 부화했고 오늘은 bearded dragon도 부화했고 집에선 crested gecko가 또 번식에 성공을 했고요. 지금 다양한 아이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쁘게 생겼죠? 음, 멋있게 생겼다. 이제 새끼 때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약간 좀 뭔가 어미의 그런 포스가 없긴 해도요, 자라면 자랄수록 점점 점점 이제 어미의 모습을 갖출 거고요. 옛날에도 베이비도 여러 번 번식했어요, 사실은. 그래도 나왔던 아이들은 다 분양이 갔었고요. 그 아이들도 잘 자라고 잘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실제로 거짓 없이 그 키우셨던 분들은 뭐 특별한 문제 없이 다 키우시더라고요. 자, 아무튼간에 이쁘장한 아이가 나와서 기분이 좋습니다. 음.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내일 이제 독일로 떠날 텐데요. 이제 독일 가기 전에 이렇게 armored skink 번식에 성공을 하니까 뭔가 좋은 소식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아, 자, 이 armored skink는 이제 한 주 제가 이제 독일에 갔다 오고 나서부터 분양을 하도록 하고요. 독일에서도 이제 두유노 다정한 흑형 한번 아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와서 독일에 있는 다양한 생물들 되게 저렴하게 분양하도록 하고요. 이제 크리스마스 다가오잖아요. 이제 연인분들도 많대고 이제 여자친구 남자친구 구하신 분들 많을 텐데 이렇게 파충류 한 마리 키워보시면서 선물해 주시면 서로 좋은 관계로 발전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뭐, 뭐 말아먹으면 내 알바니고. <laughs> 네, 그런 식으로 다 시작하길 바랄게요. 원래 도마뱀 키우는 사람들 중에 인싸가 많아요. 네, 유명한 사람들도 도마뱀 많이 키워요. 자, 감사합니다. 평바.